구약성경 시편 백오 편 일 절부터 육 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오 절 육 절 말씀 같이 읽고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백오 편 오 절 육 절 같이 읽습니다. 그의 종 아브라함의 후손 곧 택하신 야곱의 자손 너희는 그가 행하신 기적과 그의 이적과 그의 입의 판단을 기억할지어다. 아멘. 우리가 지난주에 그 시편 백사 편 삼십사 절 말씀만 한 번 더 저희가 같이 나눴습니다. 어떤 사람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나 라는 말씀을 가지고 같이 나눴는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 또 의인, 겸손하고 가난한 사람, 또 구원을 입은 사람, 하나님의 사람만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려 나눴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대로 그럼 그런 사람들은 누구인가? 바로 우리들이죠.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있고 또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의인이 된 사람들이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구원을 누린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마땅히 하나님으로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말씀을 나눴습니다. 오늘 백오 편 이 시는 무명의 시인입니다. 저자가 없지요. 그리고 이 시의 주제는 이렇게 쭉 보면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을 통해서 약속하시고 또 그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 그 모습을 이 시를 통해서 노래하고 있어요. 특별히 아브라함의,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시고 그 약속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이렇게 끌어내 인도하여 내시기까지, 끌어오시기까지 그 기간, 이렇게 그 현장을 이 시인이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 이 본시의 특징을 보면 이 시 앞에 있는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이 역대상 십육 장 팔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과 거의 비슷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역대상에 있는 그 말씀이 여기에 이렇게 들어와서 인용이 되었을 것으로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는 백오 편의 시는 백육 편의 시하고 유사한 점이 있습니다. 백육 편의 시도 역시 그 하나님의 역사를 노래하고 있는데, 백육 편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반역하고 범죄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고, 백오 편에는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시는 그런 역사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본문에 보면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역대상 십육 장 팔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이 동일하게 기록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역대상이 기록된 그 배경을 보면 본 시의 어떤 배경을 좀 추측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역대상 십육 장은 어떤 어, 장이냐면 십육 장 일 절에서부터 삼 절에 보면 하나님의 궤를 메고 들어가서 다윗이 그것을 위하여 친 장막 가운데 두고 번제와 화목제를 하나님께 드리니라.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 드리기를 마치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백성에게 축복하고 이스라엘 무리 중 남녀를 막론하고 각 사람에게 떡 한 덩이와 야자 열매로 만든 과자와 건포, 어, 건포도로 만든 과자 하나씩을 나누어 주었더라 그랬어요. 다윗이 그렇게 소원이었던 하나님의 그 법궤를, 어, 이제 옮겨 놓은 거죠. 하나님의 법궤를, 어, 옮겨 놓고 나서 장막 가운데 옮겨 놓고 이제, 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백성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법궤를 옮겨 놓고 그리고 그 법궤의 일을, 그 예배의 일을, 제사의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제사장들을 세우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제사하고 나서 이 본문에 그 시작되는 그 본문을 다윗이 하나님 앞에 찬송으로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그 역대상 십육 장의 찬송이 드려지는 그 부분은 뭐냐면 그야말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야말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이렇게 선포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런 감격된 자리 앞에서 지금 이 찬송을 부르는 거죠. 그래서 예측하기로는 이 찬송이, 이 시가 하나님 앞에 제사할 때 드려졌던, 불려졌던 그런 찬송시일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하기도 합니다. 이 본문에서 다, 아, 이 시인은 뭐라고, 어, 이렇게 노래를 했냐면, 예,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대해야 되나, 하나님께 어떤 자세로 나가야 되나 하는 것을 일 절부터 육 절까지 이렇게 기록을, 아, 노래를 하고 있어요. 일 절에 보면 여호와께 감사하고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하는 일을 만민 중에 알게 할지어다 그랬습니다. 뭐 하라고 그랬냐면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랬어요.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리고 그의 이름을 불러 아랜다 그랬어요. 이 불러 아랜다라는 말은 히브리 말로 카라라는 말인데 이게 부르다, 선포하다, 읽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선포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의 일을 선포하고 하나님이 하신 일을 만민 중에 알게 하는 것.
그래서 그 첫 번째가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예요. 감사하는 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 언제 하나님의 이름을 부릅니까? 둘 중에 하나예요. 둘 중에 하나. 뭐냐면 첫 번째는 우리가 이 본문의 그 시인처럼 하나님께 감사할 것이 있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 우리가 고난 중에 있을 때 이 고난을 이기게 해주시기를 위해서 우리가 또 하나님의 이름을 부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굉장히 극단을 달리고 있는 것 같아요. 극단. 잘 되거나 아니면 못 되거나 그 가운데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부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렇게 극단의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을 찾는 것은 참 감사한 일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혹시 하나님을 부르지 못하고 잊고 사는 적은 없는지. 여러분, 잘 돼서 하나님을 부르고 고난 중에 하나님을 부를 수 있다면 그건 감사한 일입니다. 그러면 평범한 때는 어떻게 될 거예요? 평범한 때. 고난이 없고 또 뭐 또 그렇게 생각보다 잘 되는 일도 없고, 그러면 그런 일 때는 어떻게 되나? 하나님을 잊어버려야 되나? 아니요. 그때도 하나님을 찾아야 되죠. 그때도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야 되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다. 하나님께 감사한다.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누리고 그 역사를 선포하고 있다. 이것은 정말로 복된 인생입니다. 복된 인생이에요. 하나님을 늘 체험하고 있고 하나님을 경험하고 있고 하나님을 살고 있기 때문에 그분의 일하심, 그분의 역사, 그분의 이름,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신 그 순간들을 계속 고백하고 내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계속 이렇게 감사되어지는, 찬송되어지고 고백되어지는 거죠. 여러분, 이것보다 더 감사한 일이 어디에 있어요? 감사한 일이 어디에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 그가 하는 일을 어디에 알게 하라 그랬냐면 만민 중에 알게 하라 그랬어요. 만민 중에. 이 만민이란 말은 만방, 백성, 모든 나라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만방에는 무엇이 포함되냐면 나와 나의 주변까지도 포함하고 있는 거예요. 만방 그러면 우리가 머리가 생각하기를 무슨 바깥으로 다른 나라에만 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 우리 주변부터, 나부터, 우리 주변부터, 그리고 점점 점점 그게 확대가 되어서 만방에까지 우리가 이 하나님의 역사를 선포하고 그를 자랑하는 겁니다. 막 선교도 마찬가지죠. 선교, 전도 그러면 이걸 좀 다르게 생각을 해요.
내 주변에서부터 이 복음이 계속해서 역사되고 증거되어 나가는 것이 바로 마땅히 우리가 해야 될 일인 거예요. 그래서 시인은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랬습니다. 두 번째 이 절에서 시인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에게 노래하며 그를 찬양하며 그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말할지어다 그랬어요. 여기도 계속해서 동사가 밤 이렇게 나열이 되는데 뭐냐면 노래하다, 찬양하다, 말하다 그런 거예요. 여러분, 이게 서로 뭐 이렇게 다른 것도 같지만 결국 무엇을 노래하고 무엇을 찬양하고 무엇을 말하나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노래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말하라. 그러니까 결국에 우리가 입술로 찬양하고 노래하고 말하는 그 대상, 그 목적은 다 같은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입술을 주실 때 이렇게 하나님을 찬송하라고 주신 거죠. 그런데 우리는 우리의 입술을 가지고 혹시 다른데 더 많이 사용하고 있지는 않은 거예요. 다른 사람을 험담하고 다른 사람을 아프게 하고 다른 사람을 힘들게 하고 다른 사람들을 시험들게 하고, 그러면 우리는 우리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입술의 목적을 잘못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노래하고 찬양하고 그분을 선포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일입니다. 하나님을 노래하라, 그렇게 시인이 선포하고 있어요. 세 번째 삼 절에서 시인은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자랑해라 그랬어요. 그의 거룩한 이름을 자랑하라. 여호와를 구하는 자들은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시인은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라고 선포하는데 이 자랑한다는 말은 히브리 말로 할랄이라는 말이에요. 여러분 할렐루야라는 말 아시죠? 이 할랄이라는 말은 밝게 비추다, 자랑하다, 찬양하다 그런 뜻이에요. 대표적으로 어떤 그 대상에 대해서 이렇게 대상을 높이는 겁니다. 높이는 거예요. 그걸 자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언제 자랑해요? 언제 자랑해요? 자랑하는 것은 내가 어떤 그 대상을 볼 때에 너무 좋은 것을 자랑하게 됩니다. 내가 봤을 때도 별로이고, 내가 봤을 때도 별로 아무런 감흥도 없고, 내가 봤을 때도 별로 나도 좋지 않은데 좋지 않은 것을 자랑할 수 없지요. 그런데 오늘 이 시인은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자랑해라 그랬어요. 이름을 자랑해라.
여러분, 그 하나님의 이름, 그게 의미하는 게 뭐예요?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에 보면 다윗이 골리앗 앞에 설 때에 그가 선포한 얘기가 나와요. 다윗이 블레셋 사람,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그랬어요. 여러분, 이때 다윗이 진짜 하나님의 이름 가지고 나갔습니까? 그의 손에는 물매와 돌이 들려 있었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간다고 선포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이 눈에 보입니까? 눈에 보이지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갔던 다윗만 그 블레셋 장수, 그 골리앗을 무너뜨릴 수 있었어요. 그런데 자기의 손에 더 좋은 무기를 가지고 나갔던 다른 이스라엘 장군들은 그 골리앗을 이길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그럼, 그러면 결국 다윗이 승리한 그 비결은 뭐예요? 바로 하나님의 이름이죠. 그러면 하나님의 이름은 단순히 그냥 하나님의 이름, 추상적인 그런 의미가 아니라 실제 하나님의 존재하심, 하나님의 역사하심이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의 이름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다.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한다. 그 말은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그분의 일하심과 그분의 존재하심을 찬송한다. 그 말입니다. 실제로 일하신, 실제로 역사하신 그분을 찬송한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 시인이 삼 절에 그의 거룩한 이름을 자랑하라. 그 말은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일하심을 자랑하고 선포하라. 그 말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의 이름을 통해 내 삶 가운데 실제로 일어났던, 드러났던 그 놀라운 역사를 찬송하라. 그 말이에요. 네 번째, 시인은 사 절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라고 그랬어요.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그의 얼굴을 항상 구할지어다 그랬어요. 그런데 이 구하다는 말이 삼 절 하반절부터 지금 계속 반복됩니다. 여호와를 구하는 자들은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그러면서 사 절에 여호와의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그의 얼굴을 항상 구할지어다 그랬어요. 무엇을 구하라고 했냐면 여호와를 구하라. 하나님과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라. 그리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라 그랬어요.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얼굴, 얼굴이란 말은 하나님의 얼굴, 그냥 진짜로 그 앞에 얼굴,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얼굴을 의미한다기보다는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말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구해야 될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다 하나님과 관계된 것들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구하고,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구하고, 하나님의 존재하심을 구하고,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구하는 것.
근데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더 많이 구합니까? 눈에 보이는 것들을 더 많이 구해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여러분이 드리는 그 기도 가운데 그 기도의 비중이 있잖아요. 그 기, 어, 기도의 비중 가운데 우리는 얼마나 하나님을 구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 내가 지금 뭐 돈이 필요한데 그걸 좀 돈, 좀, 돈 좀 주십시오. 뭐 우리 자녀들이 뭐 해야 되는데 그게 뭐 이루어지게 해주십시오. 내가 뭐 사업을 준비하고 있는데 이 사업이 이렇게 잘 되게 해주십시오. 뭐 눈에 보이는 것들. 그런데 여러분, 눈에 보이는 열매들은요, 어디에서부터 그 실마리가 풀어지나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을 구할 때 눈에 보이는 것들의 그 실마리가 풀려지게 됩니다. 결국 무슨 얘기냐면 우리는 먼저 하나님을 구해야 돼요. 먼저 하나님을 구해요. 오늘 이 본문 삼 절 하반절부터 사 절까지 있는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고 하나님의 얼굴을 항상 구할 때, 그때 그로 인해 우리 가운데 역사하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일하심, 우리의 눈으로 실제로 목격할 수 있는 그런 영광이 우리에게 임하게 되는 거예요. 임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을 구하는 자에게 주시는 은혜가 있대요. 그게 뭐냐면 삼 절 하반절에 보면 여호와를 구하는 자들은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구하는데 무슨 마음이 즐겁습니까? 그렇잖아요? 구했는데 뭐가 즐거워요? 하나님을 구할 때 하나님은 우리 마음속에 그 삶의 모든 문제들을 이겨낼 수 있는 능력과 역사를 허락할 것이기 때문에, 또 반드시 허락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을 찬송함으로 하나님을 기대하고 하나님을 구하고 그로 말미암아 우리 마음에 즐거움이 가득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환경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마시고 어떤 환경 앞에서도 무서워하지 마시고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끝으로 다섯 번째 시인은 오 절 육 절에서 조상 이스라엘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기억하라 그랬어요. 기억하라. 하나님을 기억하라. 오 절에 그의 종, 오 절 육 절에 그의 종 아브라함의 후손 곧 택하신 야곱의 자손 너희는 그가 행하신 기적과 그의 이적과 그의 입의 판단을 기억할지어다 그랬어요. 여기 기억하라는 것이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기적, 그리고 이적, 그리고 입의 판단을 기억해라 그랬어요. 여러분, 이적과 기적과 판단이 뭐예요?
하나님의 역사하신 그 실제, 그 실제 삶의 현장이 이적과 기적과 판단으로 드러나게 되는 거죠. 여기 판단이란 말은 히브리 말로 미슈파트라는 말인데 하나님의 심판, 재판, 공의입니다. 공의. 그러니까 이 심판, 아, 판단이란 말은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을 이야기해요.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이 이스라엘에게 있을 때는 어떻게 돼요? 이스라엘을 보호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그런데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이 드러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 자들은 다 멸망을 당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공의의 심판은, 이스라엘에게 공의의 심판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친히 보호하시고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그 대적들을 물리치시는 그런 역사예요. 그러니까 이적과 기적과 공의의 심판 다 같은 말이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보, 이스라엘을 보호하시기 위해서 기적과 이적을 베푸셨어요. 놀라운 일들을 이루셨습니다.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그들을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시고 아침에는 어, 바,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인도하셨어요. 물이 없는 곳에는 바위 속에서라도 물을 만드셔서 그들을, 어, 그들의 목마름을 채워주셨어요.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 다스림, 그분의 보호하심, 그분의 이적과 기적 언제 나타나게 됩니까? 하나님을 구하는 사람에게 반드시 임하게 되는 거지요. 여러분, 오늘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하시는 일을 이 시편 백오 편 일 절부터 육 절 가운데 이 시인이 다 노래하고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어떤 존재인가? 어떤 존재인가? 우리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역사를 찬송하는 사람, 그 찬송의 통로로 우리를 사용하신 거예요. 만방을 향해서 그 하나님을 선포하는 그런 놀라운 복음의 통로로 우리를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오늘 여러분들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어떻게 사실 겁니까? 아이고, 뭐 무슨 만방에 뭐 하나님의 역사를 드러내기는 그냥 내가 삶 속에서 그냥 오늘도 그냥 나는 그냥 나 그 은혜로 좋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다면 그 은혜를 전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역사하셨다면 그 역사를 만방에 선포하는 통로가 돼야 돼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만방이라는 말은 전 세계를 향해서가 아니라 나, 그리고 내 주변, 그리고 내 이웃들, 내 지역사회에 점점점 그 영역이 넓혀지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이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하심이 여러분 가운데 임하고 하나님을 늘 구하심으로 말미암아 일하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의 현장들이 여러분 가운데 풍성해지고 그 일이 여러분의 주변을 통해 더욱더 증거되고 또 하나님의 역사임이 확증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세계를 품으며 기도할 때는 어, 예수전도원에서 사역하고 있는 우리 양미란 선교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이 년 또 성경학교를 준비하면서 그 학생들 또 스태프들 또 커리큘럼들을 이렇게 준비하는 과정 가운데 있는데 지혜롭게 하셔서 잘 준비하게 하시고, 또 비자가 진행되고 있는데 그것도 잘 진행돼서 마음껏 복음 전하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영육에 강건함 주시고 늘 물질에 부족함 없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일 년을 마무리하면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예배가 회복되는 은혜가 있기를, 그래서 그 일을 위해 더 열심을 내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교회와 가정과 자녀들과 사업과 직장과 캠퍼스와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오늘 말씀처럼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을 늘 구하는 은혜와 복이, 또 그 은혜를 자랑하는 복이 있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또 저희 로뎀교회에서는 이제 도시락 나눔 사역이 있습니다. 아, 이번 주하고 다음 주 우리가 도시락 나눔 사역을 이제 하면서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아, 이제 마무리를 하려고 하는데, 어, 늘 채워주신 은혜에 감사드리고 그곳에 들어오고 나가는 모든, 어, 그 지역 주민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또 경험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도시락을 나누기 전에 저희가, 어, 성경학교를 진행하고 있는데 우리 아이들에게 오늘도 생명의 복음을 전하고 그 복음이 우리에게, 어, 축복임이 또 그 아이들에게 이렇게 전해질 수 있도록 위해서, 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제가 먼저 기도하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시인의 노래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존재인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아무런 의미 없는 도움이 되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의 영광이시며 또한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증거되고 선포되기를 원하시는 분이심을, 또 우리가 바로 그런 통로임을 오늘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을 통해 우리 입술을 통해 하나님만 자랑되어지게 하시고 하나님만 찬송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역사만 증거하게 하셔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만방에 선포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작은 것에서도 하나님이 드러나게 하시고 작은 것에서도 하나님이 고백되어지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이천이십일 년을 마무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여전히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영광이 오늘도 선포되고 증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복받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건강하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잘되고 잘되는 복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풍성케 하여 주셔서 그로 하나님을 자랑하고 선포하고 찬송하고 노래하고 기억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여 주시고 안전케 하시고 하늘의 영광이 이 땅 가운데 임하게 되는 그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해 주옵소서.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드리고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